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긴 사건이라도 땅은 기억해주지 않죠. 여기는 헤이스팅스 전투가 벌어졌던 곳입니다. 거의 천년이 지난 지금 많은 피를 흘렸던 그 전투의 흔적은 이제 찾아볼 수 없습니다. 허나 잉글랜드의 운명이 바뀐 곳이죠. 여기서 왕이 살해당했으니까요. 그 전투의 승자가 왕좌에 올랐습니다. 천육십육 년 시월 십사일. 이게 있었기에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이의 태피스트리. 이 작품은 당시 전투를 그림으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요 인물들이 여기 있군요. 해럴드, 잉글랜드 앵글로색슨 왕조의 새로운 왕이죠. 그리고 그에 맞서는 노르망디 공작 윌리엄. 윌리엄은 선왕이 자신에게 왕위를 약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소집했고 잉글랜드로 갈 준비를 했습니다. 해럴드 왕과 왕좌를 다투기 위해서요. 하지만 폭풍이 계획을 좌절시켰죠. 한편으론 해럴드 왕은 바이킹 침략자들이 북부에 상륙했음을 알게 됩니다. 또다시 왕위가 위협받게 된 것이죠. 그는 서둘러 이동했습니다. 한편 프랑스에서 윌리엄은 도버 해협을 건너기 위한 알맞은 때를 기다렸습니다. 날씨가 맑아졌고 윌리엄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북쪽 이백오십 마일 지점, 해럴드 왕은 바이킹을 물리쳤습니다. 이제 윌리엄의 소식을 듣고 군대를 남쪽으로 돌렸죠. 이윽고 아침 아홉 시가 되자 고지에선 윌리엄의 노르만군은 해럴드의 앵글로색슨 군대와 전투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무대는 준비됐고 승자가 받을 상품은 잉글랜드입니다.
천육십육 년 시월 십사일 노르망디의 윌리엄은 고지 밑에서 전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지는 잉글랜드의 해럴드 왕이 이끄는 앵글로색슨 군대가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고지에서 잉글랜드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윌리엄의 노르만족 군대는 방패벽의 정면으로 달려들어 첫 번째 돌격을 가했습니다. 윌리엄의 군대는 방패벽을 상대로 맹렬하게 싸웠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한 명을 쓰러뜨리면 다른 한 명이 그 자리를 메웠죠. 방패를 겹쳐 만든 단단한 진영은 침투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자신의 군대가 이 방패벽을 뚫지 못하리라는 것을 안 윌리엄은 후퇴를 지시했습니다. 윌리엄의 거짓 후퇴 전술은 성공했습니다. 앵글로색슨 군대는 방패벽 진영을 풀었고 그 바람에 윌리엄이 공략할 수 있는 틈이 생겨났습니다. 해럴드의 병사들이 방패벽 진영을 풀었고 윌리엄은 돌격해오는 적을 하나씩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앵글로색슨족은 침략자들을 막아내기 위해 창병들을 횡대로 배치했지만 윌리엄에게는 대응책이 있었습니다. 예리한 눈을 가진 궁사들이죠.
노르만족 무장병사들이 윌리엄의 군대에 증원되었습니다. 앵글로색슨족 궁사들이 전투에 참가했고 노르만족의 강력한 기병들은 돌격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먼저 윌리엄의 군대가 적의 창병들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창병들의 무거운 장병기는 말을 손쉽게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노르만족 궁사들이 추가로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전장에서 창병의 위협이 사라진 후 윌리엄의 기병이 자유롭게 앵글로색슨족 궁사들에게 돌격할 차례였습니다. 앵글로색슨족 군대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방패벽은 무력화되었고 수는 갈수록 줄고 있었습니다. 이제 해럴드 왕만 처리하면 윌리엄의 승리였습니다. 해럴드 왕의 마지막 남은 병사들이 목숨을 버릴 각오로 그들의 왕을 둘러싸고 보호했습니다. 노르만족 기병이 추가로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앵글로색슨족의 왕 해럴드는 쓰러졌습니다. 혼란에 빠진 충성스러운 병사들 일부는 죽을 때까지 싸웠고 나머지는 공황 상태에 빠져 흩어졌습니다.
지휘관을 잃은 앵글로색슨족 패잔병들은 살기 위해 도망쳤습니다. 노르만족들은 잉글랜드의 왕에 대한 승리를 자축했지만 윌리엄의 잉글랜드 정복을 위한 행보는 이제 시작이었습니다.